비선출 일반인으로 프로에 데뷔한 동네 야구의 전설 한선태. 프로 데뷔 첫 해 2군 경기 씹어먹고 1군에서도 멋지게 활약하며 역사를 써내려가는 이 남자가 동네 야구판에 돌아왔습니다.
살벌합니다. 손이 찌릿찌릿해요.
제구가 너무 좋고 볼이 확실히 살아서 기가 막히고.
네.
아, 제 홈 그라운드죠.
우와. <laughs> 프로야구와는 달리 수비 요정, 타격 요정, 심판 요정들로 가득한 이곳에서 그는 스스로를 증명해낼 수 있을 것인가. 심지어 제가 던져주는 극악 난이도의 미션 4가지를 한선태 선수는 경기 중에 수행해야만 합니다.
해보겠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선태 동네야구 3이닝 경기를 함께 보시죠. 선발 한선태, 마운드 그딴 거 없고 대충 긁어서 18m쯤 될 것 같은 지점에 한선태 선수가 올랐습니다. 아니, 섰습니다.
동네 야구가 다 이렇죠 뭐.
여기서 첫 번째 미션, 1회 2명 이상의 타자를 내야 땅볼로 잡아내기. 첫 번째 타자 등장합니다. 이 야구 꽤나 해본 것 같은 복장에서 만만치 않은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첫구! 아, 시원하게 몸쪽 꽉 찬 공! 배트의 안쪽에 공이 맞으면 내야 땅볼 유도가 아무래도 쉬울 것이라고 판단한 것 같았습니다만 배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바깥쪽 낮은 공! 이 역시 가장 때리기 어려운 코스로 빗맞은 내야 땅볼이 나오기가 참 좋은데요. 아쉽게도 커트. 이 넘어지면서까지 승부 진지합니다. 그리고 3구째! 아, 삼진! <laughs> 눈높이로 공이 날라오자 너무나 쉽게 배트를 돌려버립니다. 그렇죠. 이제 남은 두 타자에게는 그라운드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아, 삼진이라 좀 뿌듯하긴 합니다. 근데 그라운드 볼에 나왔을 때 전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한번 맞춰 잡아보시죠.
두 번째 타자 등장. 공을 최대한 앞에서 보고 싶은 욕심이 상반신에 크게 반영된 이 타자. 이 타자에게 내야 땅볼을 잡아서 침착한 송구. 아우! 미션 성공으로 가는 첫 단추를 잘 깨어냅니다. 오, 다음 타자는 대학교에서 야구 동아리를 즐기는 이 수준급의 선수.
대학교 동아리요.
한선태는 이번에도 내야 땅볼을 유도하며 첫 번째 미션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몸쪽 직구! 아, 나왔습니다. 3루 쪽 내야 땅볼. 그러나 동네 야구는 지금부터죠. 투수의 아웃카운트를 안타로 둔갑시키는 수비 요정들이 지금부터는 일할 타이밍이거든요. 어? 아니 근데 이게 왜 잡아냅니다. 포효하는 한선태. <laughs> 이게 결코 흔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더욱 좋아하는 것 같네요. 요정의 저주를 피해가며 첫 번째 미션 성공!
동네야구 조상답게 아주 깔끔한 공 6개로 끝내는 그런 투수.
한편 상대팀의 선발 투수들은 이날 하나같이 극심한 제구력 난조를 겪으면서 1회 아주 많은 점수를 내어주었기 때문에 승패는 어느 정도 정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한선태 선수의 두 번째 이닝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이닝에는 또 하나의 미션이 걸려 있습니다. 앞선 1, 2, 3번을 3자 범퇴로 처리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팀의 중심인 4번 그리고 5번 타자들을 상대해야만 하죠. 이 거포들과 어떤 전략으로 승부할런지가 궁금해서 좀 물어봤어요.
어떻게 상대하실 겁니까, 거포를?
멀리 치려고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슬로우 볼로 한번
엄청난 덩치를 자랑하는 팀의 4번 타자. 던집니다. 아, 그런데 이게 무슨, 공을 전혀 보지 않고 방망이를 휘두릅니다. 방망이와 공 사이에 이 마티즈 한 대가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은데 휘둘렀어요. 어이씨. 사실 동네 야구 참가자들 간에 이 실력을 검증해볼 시간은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체형만으로 4번 타자를 결정하게 되면 재난을 피해갈 길이 없게 됩니다. 삼진.
공이 막 떨어지네요, 제 공이.
그러나 5번 타자, 5번 타자 등장. 이분은 좀 다를 것 같아요. 마치 야구 방망이로 해머 던지기를 보여줄 것만 같은 엄청난 포스. 살짝 긴장하는 표정에 한선태가 공을 던집니다. 아니 무슨 일이. <laughs> 정말로 해머 던지기를 해버리는 엄청난 5번 타자. 이 투수와의 기싸움을 이렇게 무섭게 하는 타자는 진심으로 처음 봤어요. 아, 이 외모와는 상관없이 캡틴 아메리카라는 별명을 지어주고 싶네요. Avengers Assemble. <laughs> 하지만 이때 한선태 선수가 적절한 필살기를 꺼내듭니다. 아리랑볼! 아리랑볼! 그것은 바로 아리랑볼! 삼진! 와, 저 기막힌 아리랑볼 제구와 필살기를 꺼내든 타이밍이라니, 과연 동네 야구계의 거장.
동네 야구에 너무 익숙한 느낌이야.
아, 제 홈 그라운드죠.
이제 한 타자만 요리하면 총 3이닝의 경기 가운데 2이닝을 무실점으로 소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견 평범해 보이는 6번 타자 등장. 한선태 공을 던집니다. 아, 맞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등장하는 수비요정. 스스로 3m쯤 뛰어오를 수 있다고 믿고 있던 수비요정의 망상을 뒤로한 채 공이 바운드되면서 마침내 첫 번째 주자가 1루를 밟습니다. 이 위기 상황이 오히려 흥미로운 참가자들. 2회의 작전 슬로우볼은 한 방을 노리는 거포들에게는 좀 먹혀드는 듯했으나 이런 얄쌍한 선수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아, 떴습니다. 이것은 포스플라이? 아니면 투수가 공을 놓칩니다. 이게 웬일인가요? 와.
폴플레이 미스죠. 당황했어요.
이 팀의 타자 주자는 1루, 1루에 있던 주자는 2루를 지나 3루로 갑니다. 순식간에 2, 4, 1, 3루의 위기. 동네 야구판에 돌아오자 현장에 어울리는 플레이를 보여주는 현 LG 트윈스 소속의 한선태. 이래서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나봐요. <laughs> 어쨌든 경기는 계속되어야겠죠. 이어지는 7번 타자. 말끔한 야구 유니폼에서 이 강타자의 포스가 느껴지는 선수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선태 선수는 스스로 뱉은 2회의 전략 슬로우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스트라이크! 하지만 이때
자, 3루에 있는 주자가 지금 계속해서 홈을 노리고 있어요.
몸쪽으로 던진 느린 공이 타자의 배트에 걸립니다. 다소 뒤에서 맞은 듯한 공이 우중간을 갈랐고 빠른 발을 이용해 타자 주자는 1루에 세이프! 그리고 3루에 있던 주자가 마침내 홈을 밟습니다. 점수 7대1 한선태 선수의 첫 번째 실점. 무실점 완봉 미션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너무 잘 친 것 같아요.
상대를 인정하는 멋진 멘트. 그러나 아직 경기 중이라는 걸, 이 위기 상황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 타자는 만화책을 찍고 나오신 듯한 외모의 소유자. 타격 자세에서 느껴지는 바 타격 역시 이 초딩에게 조롱을 당하는 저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 느낌. 헛스윙! 아, 힘을 내요 미스터 만찢남. 호흡을 길게 가져간 한선태 투수, 갑자기 여기서 또 한 번의 필살기가 작렬합니다. 휘두르지 마! 굴욕의 삼진. 온마음으로 응원했던 타자에게 한선태 선수가 또 한 번의 삼진을 뺏어냅니다. 그렇게 2회 1실점을 했지만 팀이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은 여유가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경기는 바로 3회로 이어집니다. 3이닝 룰로 제한되는 동네 야구의 규칙에 따라 오! 한선태 선수는 이제 마지막 이닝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지금까지와는 다른 강속구를 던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날 최고 구속은 129km까지 나왔고 3회 들어서서는 평균 120 정도의 공을 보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아, 이건 동네야구 수준에서 너무나 악몽 같은 스피드라고 할 수 있어요. 갑작스런 무력 시위에 살짝 쫄보가 된 것 같은 3회의 첫 번째 타자. 어? 그러나 페이크였을까? 빠른 공이 아니라 오히려 지난 2회와 같이 느린 공, 게다가 빠졌습니다. 또 한 번의 느린 공! 네, 같은 코스에서 공 하나쯤은 좀 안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볼 판정이 나옵니다.
곤조 있는 심판, 바깥쪽을 좀 안 잡아주는 경향이 있네요.
이제 인코스로 공략을 해야 될 것
그러나 고집과 집념이라면 지지 않는 이 남자, 그것 하나로 프로의 세계에 입성하지 않았던가. 집요하게 같은 코스의 공을 맞았습니다. 엄청나게 큰 타구, 우익수를 넘어 뒤로 쭉쭉 뻗어갑니다. 동네야구답게 외야 펜스가 없어 홈런은 아니었습니다만 인정 2루타.
우와, 야.
그야말로 홈런성 타구 앞에
같아요. 뒤통수가 많이 아파.
말이 좀 많아지는 듯합니다. <laughs>
엄청난 파괴력입니다.
네, 네.
여튼 그렇게 무사주자 2루 또 한 번의 실점 위기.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저도 살짝 긴장이 돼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기서 혹시 어떤 공 던지실지 그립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글러브 안으로.
아, 직구 가겠습니다.
직구로.
바깥쪽 꽉 찬 직구.
알겠습니다. 바깥쪽 꽉 찬 직구를 얘기했습니다.
예고한 곳에 꽂아 넣으며 삼진! 1루에 있던 주자는 움직이지 못했고 이제 경기 종료까지 남은 아웃카운트는 단 2개! 허공에 잽을 두 번 날리는 참신한 세레머니 뒤로 아리랑볼을 주문해봅니다.
요번에 한번 아리랑 볼 어떠세요?
오케이, 아리랑볼 하겠습니다.
아우, 좋은 코스. 제가 나름 아리랑볼 장인인데 이 정도면 높이와 속도 그리고 추임새까지 이건 뭐 어디 하나 손색이 없는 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네 야구판에서나 던질 수 있는 최강의 마구가 아닌가 싶네요. <laughs> 그렇게 느린 공 2개를 보여준 다음엔 이제는 뭐다?
여기서 이제 강속구 하나 딱 넣으면 끝나지 않을까. 바깥쪽 강속구, 바깥쪽 강속구.
공을 찔러 넣습니다. 삼진! 이제 남은 아웃 카운트는 단 하나. 타석에는 아이, 제가 싫어하는 잘생긴 외모 똥색 후드티남이라는 닉네임을 뒤늦게라도 붙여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첫 구로 선택한 공은 몸쪽 꽉 찬 공. 뭐야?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원래 이렇게 안 잡아주시는 분이
<laughs> 아까 심판 판정이 불만이 없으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심판이 볼이라면 볼입니다.
하는 수 없이 직구 위주의 승부를 가져갑니다. 한가운데 찔러넣고 이번에는 몸쪽 높게 투 스트라이크. 유리한 볼카운트에서 결정구는 아리랑 볼 타자 쳤습니다. 바깥쪽 높은 곳에 형성된 공을 그대로 통타. 중견 수비 요정의 글러브가 사정없이 공을 쳐내며 2루에 있던 주자가 홈을 밟습니다. 두 번째 실점을 기록하는 한선태 선수.
아, 이 방어율이 자꾸 올라가는데요. 지금 큰일 났는데요.
너무 잘 쳐요.
상대방에 대한 칭찬 아끼지 않습니다.
저의 회심의 아리랑 볼이 맞았어요.
너무 유쾌하죠?
거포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거포 등장. 지난 타석에 비해 제법 정교해진 선구안으로 한선태 선수의 공을 커트해봅니다만 아쉽게도 안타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습니다. 삼진! 그리고 경기 끝! 한선태 선수는 총 4가지 미션 가운데 2가지 미션을 성공하였고 이날 참가했던 거의 대부분의 참가자들과 함께 캐치볼, 투구 시범, 그리고 사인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실력과 인성을 두루 갖춘 이 훈남의 2020년이 누구보다 밝게 빛나기를 바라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한선태 선수가 사용하는 글러브 또 궁금해들 하시겠죠? 네, 짧게 이야기 들어보면서 마칠게요. 안녕!
글러브는 어디 거예요?
보여주세요. 아, 골드 쓰시는구나.
제가 직접 만져보고 고른 거예요, 가죽도. 네. 선수한테 제일 맞는 글러브를 찾아주기 위해 열심히 만들어 주시죠, 이 골드 글러브 회사에서. 골드 가서 한번 맞춰보세요. 아마 손에 맞으시는 거 글러브 찾을 수 있을 거예요.